안녕하세요. 엉뚱한 놈입니다. 국제정거장에 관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제 댓글 중에 육안으로 관측이 가능하다, 그래서 찾아봤습니다. 네, 이거는 국내 어느 유튜버가 찍은 내용이고요. 그래서 한번 같이 시청을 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아이에스에스가 관측된다고 해서 밖에 나왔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목성이고요.
지금 요게 목성,
그 다음에 저 왼쪽 위에가, 아, 보이나요? 토성입니다. 저희가.
요게 토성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그 왼쪽이 화성.
자, 요게 화성,
그리고 화성 왼쪽으로, 아, 달이 보이네요.
그리고 달이 보이시고요.
추석을 앞두고 달이 아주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자, 아이에스에스가 저 목성 근처에서 서남쪽, 아, 남서쪽이죠? 똑같나요? 네.
지금 이분도 이제 아이에스에스가 지나간다는 그 시간대에 나와서 그쪽 방향을 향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겠죠.
아마 저 목성 근처에서 아이에스에스가 아마, 아, 관측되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지금 구름이 많아서, 어, 저기 보입니다.
자, 일단 관측되는 지점까지
아이에스에스. 목성의 지금 왼쪽에,
지금 포착이 됐나 봅니다. 자,
저쪽에 아이에스에스가 관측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현재까지는 잘 안 보이죠?
눈에는 보이는데,
자,
아, 카메라에는 잡히나요, 지금?
자, 언제 잡힐까?
목성이 너무 밝아서
네, 지금 이제 잡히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목성의 왼쪽 위 약 삼십 도 각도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네. 지금 거기서 약간 이제 빛을 내면서 깜빡깜빡 하면서
아, 점점 좀 밝아져 오는데, 아, 이제 카메라에도 잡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카메라 앵글의 거의 가운데쯤에 지금 아이에스에스를 잡고 있습니다. 네, 점점 밝아지고 있네요. 아, 이게 수평선에 가까이 있을 때는 광고기 때문에 너무 잘 안 보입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거죠.
아, 아이에스에스 점점 밝아지고 있고요.
네. 잘 보이시죠?
오늘은 겉보기 등급 마이너스 사까지 밝다고 하니까 지금 현재 달을 제외하고 현재 하늘에서 떠있는 별 중에 가장 밝은 것 같습니다.
네. 아이에스에스가 이제 겉보기 등급이 있답니다. 음, 그건 이제 뭐 여러 채널들에서 보니까 겉보기 등급이 뭐 마이너스 삼 점 몇, 뭐 사 점 영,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그것도 좀 체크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이제 보고 있는 거죠.
아, 별은 아니죠, 아이에스에스가. 아, 지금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남서쪽에서 거의 하늘에,
네.
하늘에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당겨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카메라를 아이에스에스 특정 별자리를 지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목이, 아, 목이 너무 아프네요.
지금 고개를 빳빳이 세우고 있기 때문에 목이 아프다 얘기를 하죠.
어, 목이야. 지금 계속 하늘 천정을 바라보고 있느라 목이 너무 아프네요.
그러면 밤하늘에 거의 중천을 향해서 지나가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지금 아이에스에스가 북동쪽을 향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찍은 거고요. 자, 북동쪽을 향해서 이동을 하고 있다.
북동쪽. 아, 저 밑으로 비행기 한 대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밑에 비행기가 한 대 지금 오고 있죠.
저 비행기의 속도를
여기 비행기가 오고 있습니다. 비행기가. 네.
감안할 때,
자, 아이에스에스는 거리가 멀고 비행기는 가깝기 때문에 뭐 속도면에 있어서는 아이에스에스가 더 빠르겠지만 육안으로 볼 때는 비행기가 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 아이에스에스가 여기서 떨어진 거리가 너무 멀어서 저 비행기 속도를 비교하기가 좀 힘들겠네요.
네.
아이에스에스가 점점 어,
자, 점점 멀어져 가면서 아이에스에스가 사라져가는 모습입니다.
수평선선, 수평선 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어두워졌어요.
네. 자, 이제 다음 영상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아이에스에스 국제우주정거장 관측한 영상입니다. 지금 아이에스에스가 이쪽 방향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일단 아이에스에스는 빛을 내고 이동하고 있다는 거. 또 다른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북북동쪽에서부터 아이에스에스가 관찰될 예정입니다. 오늘 겉보기 등급은 마이너스 이 점 오.
자, 마이너스 등급.
하늘이 구름이 너무 많아서
일단 아이에스에스는 빛을 계속 내고 있다는 얘기네요.
잘 보일까? 그래요.
그죠?
어, 저기 보이네요. 네, 저 나무 왼쪽.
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어, 예, 예, 지금 막, 막 보이다가, 예, 저 뭐죠?
네. 지금 요 부분에 지금 보이기 시작합니다.
무슨 나무죠? 예, 단풍이 멋있게 든 나무 위쪽으로 지금 걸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어, 뭐 지금 막 반짝반짝 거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게 사실은 아이에스에스입니다.
지금 나무에 가려졌다가 네, 반짝반짝 하면서, 자, 이렇게 보면 아이에스에스는 현재 지금 반짝반짝 빛을 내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보기 등급 마이너스 이 점 오에 국제우주정거장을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그렇죠?
저 단풍이
자, 아이에스에스가 어떻게 빛을 낼까요? 굉장히
하긴 겉보기 등급 마이너스 이 점 오면 굉장히 밝은 거예요.
마이너스 이 점 오, 마이너스 굉장히 밝네요.
금성,
네.
금성 정도 밝기? 네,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음, 고도가 올라오면서 점점점 더 밝아집니다.
자, 가까워질수록 일단 고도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비공개로부터 좀 멀어지고 있다는 뜻이죠.
네. 그리고 점점 가까워지듯이 보이고요. 가까워지는 거죠. 멀리에서.
아, 오른쪽 아래 저 골프 연습장 때문에 아주 그냥, 아, 어, 저 빛공해도 엄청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점점 더 환해지는 거고요.
굉장히 육안으로 볼 땐 빠른데 카메라로 보니까 속도감이 별로 안 느껴지네요. 그래서 다른 주변과 같이 한번 앵글에 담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빛을 내고 날아가고 있는 아이에스에스 국제우주정거장입니다.
지금은 약 북쪽 방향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영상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지역에선 저렇게 천천히 이렇게 어 저거 한참 봤어요.
지금 이건 궁금한 이야기 Y에서 똑같이 해준 거죠.
그 이날 무슨 뭐, 뭐 전망대인가 어딘가 가갖고 저것만 주구장창 쳐다봤습니다.
자, 역시,
진짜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역시 보시면 별처럼 빛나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에스가요. 그렇죠? 빛나고 있는 게 맞아요. 자, 이렇게 레이저로 쏴서 궁금한 이야기 Y에서도 요것이 바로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이에스에스는 빛이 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빛이 나고 있다. 일반인이 과연 아이에스에스를 찍을 수 있을까? 지금 이건 해외 영상인데요. 굉장히 큰 천체 망원경을 들고 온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아이에스에스를 찍는 영상인데요. 같이 참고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촬영까지 좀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게 아이에스에스인 거죠. 국제우주정거장. 자, 살펴보겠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네, 빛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스탑. 자, 지금 현재 요렇게 보인다고 옆에 이미지를 따로 띄워놨습니다. 이 하늘과 이 하늘이 여긴 지금 굉장히 새카맣잖아요. 음, 그리고 분명 요 카메라로 요렇게 크게 넓게 찍고 있는데 갑자기 조그만한 건 또 어디서 나왔을까요? 계속 이미지가 바뀝니다. 네, 이렇게 진짜 열심히 찍고 있고요. 카메라를 들어서 하늘 높이 쳐다보면서 찍고 있는 거죠. 다른 분이 찍으면서 카메라를 찍는 사람까지 찍기 때문에 다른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아이에스에스는 빛을 내고 있다. 그 부분만 좀 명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이제 이건 해외 영상이고요. 아이에스에스하고 그리고 달과 교차되는 영상입니다. 지금 현재 요게 아이에스에스죠. 그리고 달이 있고요.
달은 요 방향으로 가고 있고 아이에스에스는 요 방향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뭐 같은 방향일 수도 있고 속도가 달라서 그럴 수도 있겠죠. 이렇게 교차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나 아이에스에스는 빛을 내고 있습니다. 댓글에 추천해 주신 영상을 확인해 보니까 이게 달을 관통하는 아이에스에스를 찍으신 분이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 싶습니다. 진짜 영상인지 확인도 해보고 싶고요. 이제 이 부분에 달이 아이에스에스가 방금 지금 보셨나요? 아이에스에스가 지나갔습니다. 자, 슬로우로 요렇게 지나가고 있죠. 자, 한 번 더 볼까요? 이런 식으로 아이에스에스가 지나갑니다. 자, 아무 생각 안 드시나요? 어떤 생각이 드시죠? 자, 일단 아이에스에스가 굉장히 빛을 내면서 다가옵니다. 지금 요 방향으로 이렇게 다가오는데, 그럼 여기 반짝반짝 빛이 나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관통을 하고 나서 여기서도 빛이 나야 됩니다. 그렇죠. 뭐 달이 밝기가 더 세기 때문에 이 달 안에서는 빛을, 뭐 달이 더 세다면은 그 빛을 내는 효과가 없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러지 않고 그냥 밤하늘로 사라져 버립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에스에스가 나타납니다. 그렇죠? 그리고 사라져 버리죠. 빛을 내야 되는 아이에스에스가 사라져 버립니다. 어둠 속으로 사라져 버리는 거죠. 한국에서 찍은 일반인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리고 해외에서도 아이에스에스는 빛을 내고 있었습니다. 지금 요 사진에서 보시면 아이에스에스가 뭐 위에서 내려왔는지 아래에서 올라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부분에서 빛을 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 부분에서도 빛을 내야 됩니다. 마이너스 등급 뭐 이 점 몇, 삼 점 몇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등급이 있어요. 아이에스에스는 빛을 내고 있습니다. 어떤 게 맞는 영상이었을까요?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이 맞는 걸까요? 제가 앞선에 보여드린 영상이 맞는 걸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이제 영상은 그만 보시고 잠깐 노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한국 기준으로 밤이었습니다. 이제 저녁이었죠. 자, 이렇게 태양이 이쪽에 있습니다. 더 큰 태양이 이렇게 있고요. 밤에 아이에스에스를 봤기 때문에 아이에스에스가 이쪽으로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한국이 이쪽에 있겠죠. 자, 중요한 건 북동쪽 방향이었기 때문에 요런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어쨌든 고도가 삼십팔 도 이하 아래쪽이란 얘기겠죠. 뭐 적도 기준인지 북극의 기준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적도 쪽에 더 가까이 있었을 거다 이 얘기입니다. 그렇다면은 과연 아이에스에스는 어떻게 빛을 내고 있을까요? 혹시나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태양빛에 반사돼서 아이에스에스가 빛을 내고 있다. 그게 일 번. 자, 이 번은 아이에스에스가 서치라이트를 켜면서 지구를 회전하고 있다. 그것이 이 번입니다. 자, 어떤 게 맞을까요? 자, 일 번 제가 가설을 한번 놓겠습니다. 아이에스에스는 지상에서 약 사백 킬로미터 정도 높이에 떠 있습니다. 이 사백 킬로미터는 서울에서 부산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러면 고작 이게 지구라고 가정을 하면 고작 요 정도 높이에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과연 밤에 태양빛을 받아서 반사를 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러면 일 번이 아니다. 자, 이 번. 아이에스에스는 서치라이트를 밤새도록 키면서 회전하고 있다. 회전하고 있다. 어느 것이 맞을까요? 저도 사실 몰라서 여쭤보는 거예요. 네. 과연 아이에스에스 국제우주정거장은 지구를 돌고 있을까요? 존재하고 있을까요? 그래서 자, 제 댓글에 투표를 하겠습니다. 일 번 태양에 비춰서, 이 번 서치라이트를 비추고 회전하고 있다. 삼 번 나도 모르겠다. 사 번 그래도 있다. 자, 오 번 아니다. 그것은 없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